노화가 진행될수록 비타민이 더 필요하다고. 나이 들수록 입맛도 없고 그냥 대충 먹어도 괜찮겠지? No. 노화가 진행될수록 비타민 요구량이 증가합니다. 왜 비타민이 더 필요할까요? 소화, 흡수 능력 저하로 영양소 섭취율 감소, 면역력 약화로 감염, 질병 위험 증가, 뼈, 근육 약화로 골다공증, 근감소증 위험, 인지 기능 저하로 치매, 기억력 감퇴. 특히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top 5. 1. 비타민 D, 햇빛 부족, 흡수 저하로 뼈 건강 필수. 우유, 연어, 달걀 섭취하세요. 2. 비타민 B12, 신경 건강, 치매 예방. 고기, 달걀, 유제품 섭취하세요. 3. 비타민 C, 면역력 강화, 항산화 효과. 귤, 키위, 브로콜리 섭취하세요. 4. 비타민 E, 피부 노화 방지 and 혈액순환 도움. 견과류, 올리브오일 섭취하세요. 5. 비타민 A, 시력 보호, 면역력 강화. 당근, 고구마, 달걀 노른자 섭취하세요. 비타민, 이렇게 챙기세요. 다양한 색깔의 채소, 과일 골고루 섭취. 가공식품보다 신선한 자연식품 선택. 필요시 비타민 영양제 활용하지만 의사 상담 필수. 나이 들수록 비타민이 건강을 지키는 열쇠. 오늘부터 비타민 충분히 챙기고 활력 있는 노후 보내세요.